당신의 인생 여행지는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경인교육대학교 학우 여러분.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에 진행되는 나의 인생 여행지 방송에서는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나의 인생 여행지 라디오 방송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전현지입니다. 나의 인생 여행지는 한 학기 동안 매주 목요일 경인교육대학교 공식 유튜브 계정에 업로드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인생여행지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경인교육대학교 한 학우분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비대면 학사 일정으로 인해 이일 학번 새내기와 마찬가지로 학교 생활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이공학번 새내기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학교육과 이공학번 제내기입니다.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월이 지나고 사월이라는 게 믿기지 않네요. 작년 일 년 동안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내년엔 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겠지? 생각했었는데 올해도 작년과 비슷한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있어서 속상해요. 특히 대학교에 입학해서 만우절에 동기들과 교복을 입고 벚꽃과 함께 사진을 찍는 게 제 대학 로망 중 하나였는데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그 하루를 흘려보내 아쉬울 따름입니다. 내년에는 동기들과 학교에서 벚꽃 구경도 하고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공학번 여러분, 내년 봄에는 경기 캠퍼스에서 재미있게 꽃놀이 합시다. 수학교육과 이공학번 제내기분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저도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동기들과 함께 캠퍼스를 거닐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의 인생여행지 방송 시작해볼게요. 오늘 저희가 함께 떠나볼 여행지는 경주입니다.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여러분, 경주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나 장소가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경주하면 신라시대, 불국사, 첨성대 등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앞서 말한 유적지들이 아닙니다. 오늘은 Z세대가 좋아하는 경주라는 주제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첫 번째로 가볼 곳은 황리단 길입니다.
황리단길? 서울에 있는 경리단길을 따라한 건가? 네, 맞습니다. 황리단길은 경주 황남동의 경리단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황리단길이 어떤 곳일지 조금은 상상이 되시죠? 황리단길에는 맛집과 카페, 그리고 소품샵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이 황리단길은 바로 옆에 위치한 대릉원과 함께 어우러져 더 매력적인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들이 대부분 한옥 건물이어서 경주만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고, 건물 내부는 요즘 트렌드에 맞추어 꾸며져 있어 이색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리단길에 왔으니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겠죠. 제가 추천해드리는 맛집은 감로당이라는 쫄면집입니다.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을 만큼 정말 맛있는 맛집인데요. 원래는 경주 시내와 조금 떨어진 건천읍에 있었는데 얼마 전 황리단길에도 이 호점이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황리단길에 가시면 감로당에서 쫄면 한 그릇 먹고 카페에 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비빔쫄면과 온쫄면을 추천드립니다. 맛있는 쫄면도 먹었으니 이제 보문 관광단지로 떠나볼게요. 벚꽃이 만개한 지금 꼭 가봐야 할 경주의 벚꽃 명소가 있습니다. 바로 보문 관광단지인데요. 보문호수를 둘러싸고 피어있는 벚꽃과 개나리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보문호수 산책로를 따라 꽃 구경을 해도 좋고, 보문호수에 있는 오리배를 타고 주변 풍경을 구경해봐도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꽃 구경을 마치고 보문호수 앞에 위치한 콜로세움에 가서 인증사진을 남기는 것도 필수라고 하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는 지금, 로마 대신 경주 콜로세움에 가서 예쁜 사진을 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콜로세움 건물 내에는 카페, 음식점들도 많이 있으니 오리배를 타고 허기진 배를 달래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가볼 곳은 보문 관광단지의 꽃, 경주월드입니다. 국내 최초 아시아 최고 높이 삼십이 미터 수상 롤러코스터인 썸머린 스플래시, 세계 여섯 번째, 국내 최초, 구십 도 다이브 코스터 드라켄 등 경주월드에만 있는 놀이기구를 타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 스트레스가 다 풀릴 것 같지 않나요? 또 해가 지면 관람차를 타고 경주 시내 야경을 구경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면 정말 완벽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화랑의 언덕입니다. 핑클의 캠핑클럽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소개되어 유명해진 곳인데요. 이름이 언덕인 만큼 조금 걸어서 올라가면 멋있는 경주의 자연경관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명상바위가 나오는데요. 이곳이 화랑의 언덕의 메인 포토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행 오신 분들 대부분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시기 때문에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명상바위에 앉아서 주변 경관을 바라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 기다리면서 힘들었던 시간이 다 잊힌답니다. 사진을 찍고 나서는 넓은 들판에 돗자리를 펴고 앉아 노래를 들으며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눠도 그 자체로 힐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랑의 언덕 근처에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쫄면 맛집 감로당 본점이 있으니 언덕을 내려와 맛있는 쫄면을 먹고 여행을 마무리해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경주의 황리단길, 보문관광단지, 그리고 화랑의 언덕까지 함께 여행해보았습니다. 유적지나 수학여행 장소로 익숙했던 경주의 색다른 모습들의 매력을 느끼셨나요? 다가오는 가정학습 주간에는 경주로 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인생여행지 방송에서 자신의 사연이나 인생여행지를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은 GIEBS 인스타 계정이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엔 힐링과 낭만의 도시 여수로 떠나볼게요. 청취해주신 학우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수학교육과 김예진, 음향의 수학교육과 이상언, 특수통합교육학과 김채영, 진행의 과학교육과 전현지였습니다.